음양 사상의 기원은 아주 오래되었습니다. 중국인들은 삼천 년도 더 전에 이 개념을 발전시켰다고 합니다. 음양 사상의 핵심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만물이 음과 양을 함께 지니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는 모든 것에 상반되는 요소가 공존한다는 뜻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동양 철학의 핵심 개념인 음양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선에는 악이 있고 악에는 선이 있습니다. 완전히 선한 것도 완전히 악한 것도 없다는 뜻이죠. 남성에는 여성적 요소가 있고 여성에는 남성적 요소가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양성의 특징을 함께 지니고 있는 것입니다. 강한 것 속에는 약한 면이 있고 약한 것 속에는 강한 면이 있습니다. 이는 절대적인 강함이나 약함은 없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사고방식은 매우 획기적입니다. 사실상 상대주의의 선구자라고 볼 수 있죠. 서양에서 상대주의가 등장하기 훨씬 전에 동양에서는 이미 이런 사고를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음양 사상의 또 다른 중요한 점은 이 상반된 요소들이 단순히 공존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 상호작용한다는 것입니다. 흑과 백이 서로 보완하고 섞이면서 때로는 가장 좋은 것을 만들어내기도 하고 때로는 가장 나쁜 것을 만들어내기도 합니다. 이는 우리 삶에 어떤 의미를 줄까요? 첫째, 이분법적 사고의 한계를 인식하게 해줍니다. 세상은 단순히 흑과 백, 선과 악으로 나눌 수 없습니다. 모든 것에는 양면성이 있다는 것을 이해하게 됩니다. 둘째, 균형의 중요성을 깨닫게 해줍니다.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고 상반된 요소들 사이의 조화를 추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셋째, 변화의 불가피성을 받아들이게 합니다. 음과 양은 끊임없이 상호작용하며 변화합니다. 이는 우리 삶에서도 변화가 자연스러운 것임을 의미합니다. 넷째, 다양성을 인정하고 존중하게 됩니다. 서로 다른 요소들이 공존하고 상호작용하는 것이 자연스럽고 필요한 것임을 이해하게 됩니다. 다섯째, 문제 해결에 대한 새로운 접근법을 제시합니다. 어떤 문제에 직면했을 때 그 속에 내재된 상반된 요소들을 찾아 균형을 잡으려 노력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음양 사상은 현대 사회에서도 여전히 유효합니다. 오히려 복잡하고 다원화된 현대 사회에서 더욱 중요한 통찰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환경 문제를 생각해 봅시다. 경제 발전과 환경 보호는 서로 대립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둘 사이의 균형과 조화가 필요합니다. 또한 개인의 삶에서도 이 개념을 적용할 수 있습니다. 일과 휴식, 이성과 감성, 개인과 공동체 사이에 균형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